자, 오늘도 저희 리뷰 제품 구매하러 아셈하비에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K1A2 아카데미 보드게임들, 그리고 요괴워치 시리즈 잔뜩, 이쪽은 프라모델 쪽. 아, 피규어라이즈 이펙트 블루랑 옐로우, 파워캐치 원더 시리즈 액션 피규어에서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미해군 전함. 오늘 살 거는 일단 오늘 우리가 구매할 제품은 미해군 전함. 크기가 장난이 아닌데? <laughs> 박스 크기가. 이거하고 봐뒀던 물건이 있었는데 어디 봅시다. 리뷰했었던 타이타닉이랑 뭐 자동차 계열. 안녕하세요. 스타워즈 시리즈 또 잔뜩 있습니다. 원피스 배, 초파로보 뭐 다양하게도 들어와 있고, 문제는 지금 원래 살라고 했던 물건이 지금 어디 갔느냐. 받은 게 있었는데.
원래 살려고 했던 물건이 잠깐 어디 갔지? 밀리터리 좋아하신 분들은 많이 있네요. 다양하게 있는데, 마크로스 위에 있고, 지금 원래 살려고 했던 물건이 지금 헷갈려서 <laughs> 잠깐 확인 좀 해봐야겠다. 이거하고, 우리가 지금 원래 살려고 했던 제품이 또 요거 아빠 뭐 만들어 시리즈, F/A-18F 졸리로저스, 이 제품도 담고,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안 보인다. <laughs> 여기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여기 한 칸이 비어 있는데. 아우, 네. 아우, 비행기 종류 되게 많다. 밑에도. 아우, 아카데미 전투기도 되게 많네요. MCP. 요 MCP 라인으로 원래 있었는데, 자, 일단 좀만 더 둘러봅시다. 오. 아, 여기 있다. 요거를 못 봤네. 네, 대한민국 공군 KF-16C MCP 시리즈 제품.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인데 실이 살짝 걱정되는데 또 이러한 제품들. 자, 오늘 구매할 제품은 요렇게, 그 저번 주에는 이제 초파로보 시리즈 위주로, 갔다면 요번 주는 좀 밀리터리 계열, 아카데미 MCP 제품들 요 3개 구매합시다.
좀 뭐 많이 있어요. 요런 거. 안녕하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게 저 혹시 뒤에 있던 그 T50인가 그건가요, 혹시 이게?
네.
아, 잘 나왔네. <laughs> 야, 만들기는 좀 힘들어 보일 것 같은데, 근데.
데칼을 빨간색은 다 데칼로 붙이셔야죠.
아, 역시 색분할 리가 없지, 이런 게.
네, 통짜예요.
아,
아마 저걸 사셔서 열어보시면 안에 새하얀 런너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뭐
하얗지도 않을 거예요. 그냥 회색일 거예요.
몇 번 만들어봐서 솔직히 어떻게 돼 있을지는 대충 감이 오긴 해요.
하나 블랙이 끝났어요.
아, 아유, 박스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짐은 큼지막하네요. 자, 아까 찍었던 대로 돌아와서 네, 오늘은 제품들 구매를 했고 다음 주부터 조립을 해서 차근차근 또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쓰는 장비라서 좀 되게 어색한데 핸드폰보단 이게 낫겠죠. 다음에 또 나가게 되면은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